가슴 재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흔한 케이스는 모양과 촉감에 만족을 못해서 방문하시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이 이제 구형구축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어, 구형구축이란 피막이 두꺼워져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모양도 틀어지고 어, 촉감도 굉장히 단단해지는 이런 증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통증도 유발하고 모양도 틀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재수술을 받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또 어, 몇몇 케이스의 경우에는 반드시 재수술을 받아야 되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어, 보형물이 파열된 경우, 당연히 보형물이 파열됐기 때문에 어, 제거를 하든지 아니면 교체를 하든지 어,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구형구축이 왔을 때도 받으셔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구형구축도 없고 파열도 없지만 보형물 주변에 어, 많은 양의 장액종이 생긴 경우에는 어, 재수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어, 이렇게 장액종이 다량으로 발생한 경우에는 어, 재수술을 할 때 보형물을 제거할 수도 있고 어, 피막 절제를 같이 하면서 어, 새로운 보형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수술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시기는 보통 첫 수술이 어, 지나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대개 어떠한 재수술도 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김재홍입니다. 다시 할까요? 너무 이상한가?